안녕하세요, 캡틴 플레임입니다. What? 마이크! 마이크! Bad boy! Bad, bad boy! 마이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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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왜, 왜? 패치했는데? 패치. 뭔 일이야, 이게? 어, bitrate 안정화됐고요. 마이크! 저 뭐지? 잠깐 검색해봐야겠어요. 이게 디비전 지금 상태. 디비전 투. 어, 아, 디비전 투 검색하니까 그, 그런 게 안 뜨네. 잠깐만요. <laughs> 아, 진짜 이러지 말자. 이러지 말자. 내가 재밌게 하려고 하잖아. 오케이? 자, 어, 하. 다시 유플레이로 들어왔고요. 어, 디비전 투. 오케이. 음, 될 거예요. 왜냐면은 이거 패치가 저번에, 아유, 아, 저번이란다. 아까 저 점심 때 그 이거 하려고 디-, 그 뭐야, 유플레이를 이제 일단 켜놨어요. 왜냐면 패치하면은 이제 자동으로 되잖아요. 켜놓으면. 근데 안 됐어요, 그때. 근데 갑자기 방송 중 직전에 갑자기 패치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뭐야 이거 하고 있었는데 패치를 다 받고 지금 접속하니까 마이크가 뜨는 거예요. 마이크가. 하, 이러지 말자 제발. 마이크 이러지 마 나한테. 어. 유비소프트. 제발. 스노, 스노우드랍. 저게 엔진 이름이었던가? 아, 이거 불안한데? 이거 안 되고 있는 거죠, 이거? 하... 자, 디비전 투, 디비전 투 접속이라고 해야 되나? 이천십구 년도 거고, 저거는 이천이십 년, 이십 년 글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? 일 년 전, 다 일 년 전이에요. 아, 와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, 아, 지금 계속 해봤는데 안 된 거잖아요? <laughs> 게임 바꿀게요. 잠깐만요.